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와 신앙의 여정. 안녕하세요. 크리스찬 명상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호흡을 조절하여 마음을 비우고 말씀을 채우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지금 당신은 그곳에 조용히 앉아 있습니다. 두 손으로 성경책을 부드럽게 감싸보세요. 손끝에 닿는 성경책의 촉감이 손바닥을 타고 서서히 전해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이 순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찬 그 은혜가 당신에게 다가오고 있음을 상상해 보세요. 이제 자연스럽게 숨을 들이마셔 보세요. 한 번의 들숨을 통해 하나님의 평강이 당신의 폐 깊숙이 스며드는 것을 느껴보세요. 그리고 숨을 부드럽게 내쉴 때 당신 안에 있는 모든 긴장과 불안을 주님께 맡겨드리세요. 한 호흡, 한 호흡이 당신을 더욱 깊은 평안과 하나님의 임재로 이끕니다. 한 번 더 깊이 숨을 들이마십니다. 코끝으로 스며드는 공기가 마치 주님의 은혜가 가득한 숲속의 맑은 공기처럼 다가옵니다. 천천히 숨을 내쉬며 그 은혜가 당신의 몸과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음을 느껴보세요. 호흡을 통해 점차 혼의 영역으로 들어가는 것을 상상하며 당신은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안식을 누리게 됩니다. 계속 호흡하며 듣는 기능을 열어놓습니다. 생명은 영원한 생명. 이는 성령을 통해 이루어지는 본질적 깨달음과 연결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생명은 당신의 영혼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으며 하나님의 본질을 깊이 경험하게 합니다. 또한 빛은 사랑과 양심의 진리를 비추는 존재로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통해 드러납니다. 빛은 어둠 속에서도 길을 비추며 당신의 삶에 새로운 방향을 제시합니다. 지금 천천히 숨을 들이쉴 때 마음속으로 이렇게 속삭여 보세요. 하나님의 빛이 나를 비춥니다. 숨을 내쉴 때 그분의 사랑이 나를 감쌉니다. 라고 말해 보세요. 이 호흡의 반복 속에 하나님의 진리가 당신의 내면에 더욱 깊이 자리 잡고 있음을 느껴보세요. 계속해서 들숨과 날숨에 마음속으로 속삭여 보세요. 하나님의 빛이 나를 비춥니다. 그분의 사랑이 나를 감쌉니다. 계속 호흡하면서 마음속으로 속삭이며 듣는 기능을 열어 제 말에 집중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창세기 이 장 칠 절. 하나님이 사람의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생명이 되니라. 요한계시록 이 장 칠 절. 이기는 자에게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게 하리라. 계속 들숨과 날숨에 속삭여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영, 혼, 육을 모두 온전하게 창조하셨습니다. 이 세 가지 차원은 성령의 도우심을 통해 조화롭게 통합됩니다. 영은 성령으로 거듭날 때 당신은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는 칭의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새로워지고 영적인 존재로서 거듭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령께서 당신 안에 거하시며 당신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혼은 우리의 감정, 의지, 그리고 사고를 포함합니다. 성령의 뜻에 따라 양심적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매일 거룩하게 변화되는 성화의 과정이 이루어집니다. 이 과정은 당신의 삶을 점차 하나님을 닮아가는 방향으로 이끌어줍니다. 육은 부활체를 얻는 영화의 상태는 우리의 최종적인 소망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부활의 소망은 당신의 몸과 영혼이 온전히 새롭게 될 것이라는 믿음을 심어줍니다. 영화의 상태는 하나님의 완전한 형상으로 변화되는 것을 뜻합니다. 다시 한번 들숨과 날숨에 의미를 부여하며 숨을 쉬어 보겠습니다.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며 이렇게 묵상해 보세요. 주님의 생명이 내 안에 충만합니다. 숨을 내쉴 때는 그분의 사랑이 내 삶을 통해 흘러갑니다. 라고 선언하세요. 그리고 생명의 나무 아래에서 하나님의 빛이 당신을 비추는 장면을 떠올려 보세요. 그 빛이 당신의 영혼과 육체를 모두 감싸며 새롭게 하고 있음을 상상해 보세요. 주님의 생명이 내 안에 충만합니다. 그분의 사랑이 내 삶을 통해 흘러갑니다. 계속해서 들숨과 날숨에 생명이 내 안에 충만해지는 것을 느끼고 그분의 사랑이 내 삶을 통해 흘러가는 걸 경험합니다.
호흡은 단순히 생리적 작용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연결되는 통로입니다. 기도하는 동안 천천히 호흡을 조절하며 하나님의 임재를 더욱 깊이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누군가와 함께 기도할 때 그들의 호흡과 리듬에 맞추어 호흡해 보세요. 이러한 동기화는 서로 간의 영적 연결을 강화하며 하나님께 함께 나아가게 합니다. 손을 모으고 천천히 눈을 감아보세요. 숨을 들이쉴 때마다 하나님의 평강이 당신의 내면에 스며든다고 상상해 보세요. 숨을 내쉴 때는 당신의 걱정과 두려움을 하나님께 내려놓으세요. 이러한 단순한 과정은 당신의 마음과 몸을 온전히 주님께 열어드리는 귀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천천히 눈을 감고 깊이 호흡하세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당신의 몸과 마음에 스며드는 것을 느껴보세요. 이 호흡의 리듬 속에서 당신은 혼의 영역으로 이동하여 하나님 안에서 참된 평안을 찾게 될 것입니다. 이제 요한복음 묵상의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 편안함에서 듣는 기능을 열어보세요. 요한복음 일 장을 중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영생과 빛을 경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삶에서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주제를 담고 있으니 함께 나눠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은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 목적과 그분이 주는 생명의 본질을 명확히 알려줍니다. 먼저 요한복음 일 장 사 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었다. 여기서 생명은 단순한 생존을 넘어 영원한 생명을 뜻합니다. 그리고 그 생명은 사랑과 양심의 진리, 즉 완전한 빛 표현됩니다. 여러분이 예수님과 연결될 때 영혼이 각성되고 양심적으로 살아갈 힘을 얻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구원의 과정에 대해 말씀입니다. 구원은 영, 혼, 육의 온전성으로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영은 성령으로 거듭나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받는 단계입니다. 이때 죄로부터의 용서를 경험하며 새로운 삶의 출발점이 마련됩니다.
혼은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점차적으로 성화되는 과정입니다. 이는 우리의 생각과 감정, 의지가 하나님께 맞춰져 변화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육은 부활의 소망 속에서 영화롭게 됩니다. 이는 예수님처럼 새롭게 변모된 몸을 소유하는 상태를 뜻하며 구원이 완전히 이루어지는 순간을 나타냅니다. 영은 성령으로 거듭나 칭의를 받는 단계이고 혼은 성령의 뜻을 따르며 성화되는 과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육은 부활체를 얻어 영화롭게 됩니다. 하지만 구원의 길은 예수님의 대속으로 열렸을지라도 이를 자신의 믿음과 실천으로 뒷받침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구원이 완성되지 않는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또한 세례 요한의 역할도 중요합니다. 그는 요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서 자신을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소개하며 이사야 사십 장 삼 절의 예언을 성취한 인물로 나타납니다. 그는 예수님을 빛으로 증언하며 모든 인류가 그분을 통해 구원받을 수 있음을 알렸습니다. 요한은 구약에서 엘리야와 같은 역할을 맡아 메시아를 준비하는 선지자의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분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여기서 하나님의 자녀라는 표현은 단순히 새로운 정체성을 의미하는 것을 넘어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삶을 뜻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으로 입양되어 하나님의 사랑과 보호를 받으며 그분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책임을 지게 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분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단순한 감정적 동의가 아니라 새로운 정체성을 얻는 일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 방향성을 제시해 줍니다. 더 나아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는 말씀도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질을 나타내시며 은혜와 진리를 충만히 보여주셨습니다. 모세를 통해 율법이 주어졌다면 예수님은 은혜와 진리의 완성을 이루셨습니다.
이 점이 여러분의 신앙 여정을 풍요롭게 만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나 아버지 품속에 있는 유일한 아들께서 하나님을 나타내셨다는 구절을 기억해 보세요. 이 말씀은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성품과 사랑이 어떻게 드러나는지를 보여줍니다. 오늘날 우리 신앙생활에서 이 구절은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과 직접 연결될 수 있다는 희망과 확신을 줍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온전히 알 수 있습니다. 이런 놀라운 진리를 마음속에 새기며 오늘 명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천천히 눈을 떠보세요. 성경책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이 당신을 비추는 빛으로 다가옴을 느껴보세요. 그 빛은 당신의 마음속에 따뜻한 평강을 전하며 새로운 하루를 살아갈 힘을 제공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오늘 당신의 삶에 충만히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